KUL-tB 핫클립.
풀히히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치 조합 갑니다. 가자! 고! 오! 자팀 타격! 자팀 타격 하나 나왔습니다. 콩광은 뭔데? <laughs> 콩광한, 이야. 엘지 투수, 엠비씨 투수, 이것도 콩인가요? <laughs> 과연 가보겠습니다. 갑니다. 가자! 고! 야! <laughs> 제자리, 아! <laughs> 환장하겠네. 예, 서정환, 선동열 재료. <laughs> 아, 아, 오늘 선동열 재료의 날이군요. 그렇습니다. 가보겠습니다. 갑니다. 가자! 고! 와, 풀이 상태가 지금 양이랑 공칠 넣어서 양이랑 공칠 나온 건가요? <laughs> 뽑나요? 못 뽑네요. 네, 김광수 나왔다고 합니다. 또 가볼게요. 갑니다. 가자! 고! 완전히 뜯었을 때 그때 하얀색 이광, <laughs> 이광환도 또 보이고요. 없고요. 정삼음, 정삼음, 이광환 코치가 아, 팀별로 나와요. <laughs> 오이스터 감독 이선인가요? 이선인가요? 콩선이. <laughs> 아, 오늘 컨셉, 아, 왜 하필이면 오늘 이런 컨셉을. 아하. 코치 백십 장 먼저 뜯어볼게요. 가보겠습니다. 갑니다. 가자! 고! 번개! 좋고요. 일 호로 안 나올 거면, 아, 이런. 고! 첫 번째는요. 아, 공칠 원 나왔네요. 강병철 코치. 두 번째는 누구신가요? 갑니다. 가자! 고! 아, 십삼 좀 더 가까워졌는데, 아, 모자랐네요. 팀은요? 아, 쌍방울. 한동안 코치. 아, 팔, 구삼 시즌. 자, 요거는 누구실까요? 확인하겠습니다. 이강돈 코치입니다. 일 호가 아니고 공오 년도 코치였네요. 그 다음은요, 어? 콩영호! 콩영호! <laughs> 아하, 아하. <laughs> 오강환, 이야, 무려 오강환이 나왔습니다. 아, 오늘 징하게 많이 나오네요. <laughs> 팀은요, 해태입니다. 김인식 감독님, 레전드 재료 아니라고 합니다. 김인식 당시 수석코치. 코치 좋아 갑니다. 가자 고!
공필성 주수코치가 있는데 제가 공필성 주수코치가 이미 있거든요. 갑니다. 가자! 고! 오! 플레 나왔습니다. 야, 요거 다시 넣어서 다시 한번 가볼게요. 태평양. <laughs> 자, 오범인 조합 과연 뭐가 나옵니까? 갑니다. 가자! 고! 이야, 플레 없는, 얼굴 없는 코치가 둘이나 보이네. <laughs> 갑니다. 고! 다시 플레. <laughs> 건두조. <laughs> 건두조가 다시 나왔네요. 아, 이건 한돌 재료로 쓸 수도 있으니까 일단 낚아볼게요. 가보겠습니다. 갑니다. 가자! 고! 콩필성 또 나왔고요. 갑니다. 고! 아, 또 플레. 구십칠 플레 계속 나오는데요? <laughs> 뽑기에서 구십칠 플레 연속으로 두 번. 또 돌려볼게요. 갑니다. 가자! 고! 이번엔 자팀 플레. 야, 일 호만 계속 나오는데 양상문이 한 번 더 등급 상승해서 나왔고요. 갑니다. 고! 플레는 잘 골라요. 또 십오로 <laughs> 십오 또 나왔네요. 아, 요 기운도 잘 가져가야겠네요. 마지막이 될 것 같은데요. 갑니다. 가자! 고! 김광수 넣고 김광수 뽑기. 십 시즌 히어로를 돌렸더니 십 시즌 플레가 나왔습니다. <laughs> 골라볼게요. 아, 김광수 뽑기 성공. <laughs> 김광수 등상 성공했다고 합니다. 스페셜 몇 장만. 스타조합 십 회.
갑니다. 가자.
고! 플레! 좋습니다. 자, 플레. 오, 두 장! 오, 두 장 좋아요. 팀은요, 자, 팀! 자팀! 자팀 플레! 자팀 플레 나왔습니다. 자, 지금 타격 코치랑 투수 코치가 없습니다. 일 호로 신하면은 금상첨화고요. 자, 이분 누구신가요? 자, 확인해보죠. 누구신가요? 일 호로! 아, 십팔, 아, 수석 코치야. <laughs> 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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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타깝게 되었습니다. 자팀 플레 코치를 얻긴 얻었습니다. 못 쓰지만 얻긴 얻었습니다. 좋았고요. 자, 여기도 자팀 롯데이. 아, 롯데인 척하는 두산. 누구신가요? 아, 레전드 제로도 아니네요. 강인권 코치님 나오셨습니다. 코치 조합 가보겠습니다. 갑니다. 가자! 고! 없고요, 없고요, 없습니다. 갑니다. 고! 플레 좋고요. 이수 주수코치 나왔습니다. 이번에 나올 스페셜은 송재박. 프리스 가보겠습니다. 갑니다. 가자! 고!
김광석 씨 <laughs> 갑니다. 고! 아, 자팀 불펜. 아, 이거 어떡하지? 일단 남겨놓고요. 갑니다. 가자! 고! 아, 십오가 또 나왔는데 김인식 또 나왔고요. 심재학 한 번 더. 롯데 타격 코치? 롯데 타격입니다. 저겁니다. 중심 파워까지 좋아요. 롯데 타격 뽑아주세요. 가보겠습니다. 갑니다. 가자! 고! 아! <laughs> 플레가 나오긴 나왔습니다. 김인식 코치님 나오셨네요. 오늘 김인식도 여러 번 갑니다. 가자! 고! 에헤이. 일 호에 가나요? 갑니다. 고! 못 갑니다. 김봉현 코치님 나오셨다고 합니다. 클럽 상점. 이거 열 장 구매 한 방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얀 테두리 보여주세요. 갑니다. 가자! 고! 번개는 없군요. 됩니다. 일 호로 오! 장종훈? 장종훈 맞나요? 자, 맞나요? 일 호로 일 호로! 일 호로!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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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시 떴습니다. 하트가 떴습니다. 좋고요. 이야, 이 맛에 연도코치 떴죠. 킬포 없고 없고 없는데도 연도코치 뜨는 이유가 이겁니다. 해금이 가능하거든요. 아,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또 하나 연도코치를 얻었습니다. 이제 세 장째지만, 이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이게 뜨네. 이야, 코치, 해금 코치에 하나 더 다가갈 수 있게 이렇게 흰색 테두리를 먹었습니다. 좋고요. 아, 좋습니다. 엘지, 엘지. <laughs> 콩명, 콩명석, 콩명석. 아, 오늘 썸네일 쓸 게 너무 많아. <laughs> 또 콩상수까지. <laughs> 아, 오늘 썸네일 이거 하나만 쓰면 되겠습니다. 이거 한 장으로 해금 코치와 콩을 한 번에 보여드릴 수 있습니다. 이야, 어떻게 이렇게 나오냐. <laughs> 구단 선택 코치팩 두 장. 오늘의 마지막 컨텐츠 갑니다. 가자! 고!
아, 플레는 꽝. 팀은 롯데고요. 얼굴 있나요? 있군요. 있군요. 김원형, 염슬라 나와주나요? 아, 김원형 아니죠. 갑니다. 가자. 고! 김민호, 염슬라. 김원형이다. <laughs> 아, 입방정. 입방정. <laughs> 콩원형 나왔습니다. 아, 이런 플레이어서 히어로까지 얻게 됐네요. 원하는 대로. <laughs> 오늘 컨텐츠는 이렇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정현발 코치가 있는 저 자리에 이것을 넣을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장정훈 얻으면서 일 호로시 세 장이 채워졌다고 합니다.